이 정부는 탁현민만 있으면은 북쪽 김정은 불러오는 건 큰 문제가 없다고 착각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탁현민 아니라 탁현민 할배가 와도 이벤트로 김정은 불러오는 건 끝났습니다. 안 옵니다, 부산. 뭐 혹자는 아세안 멤버가 아니니까 안 올 거다. 멤버라도 안 옵니다. 제일 큰 이유는 첫째, 문재인이 꼴도 보기 싫다는 겁니다. 문재인이 그렇게 꼴도 보기 싫다라는, 김정은으로부터 꼴도 보기 싫다라는 인상을 받게 된 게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미북 정상회담을 되도록 성사를 시켜가지고 미국 쪽에다가 제대로 사실 이 중신을 했어야 되는데 중신 제대로 안 된 거죠. 첫 번째로는 미국이 움직일 힘이 문재인이 미국 움직일 힘이 없다라는 것을 다시 보여준 계기가 됐어요. 북한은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한국이 나서서 워싱턴까지 가서 자기가 말한, 김정은이 말한 비핵화 테이프를 들고 가서 트럼프를 설득시켰더니 트럼프가 40분 만에 김정은 만나고 싶다라고 답을 했다면은, 그 정도로 한국이 영향력이 있다면은 특히 미국의 가까운 동맹국으로 우리가 뭐든지, 우리라는 게 한국이 뭐든지 다 해줄 수 있다라는 이미지를 줬을 거다. 그리고 그런 힘이 있을 거다. 그래서 한국이 요구하는 것을 혹은 중간에서 김정은의 속내를 얘기해 주는 것을 미국이 설사 다소 받아들이기 싫다 손치더라도 한국이 설득할 능력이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보니까 트럼프가 문재인을 못 믿는 것이 김정은을 못 믿는 것보다 더 심하다라는 게 드러났어요. 물론 조금은 과장이 있겠지만 보세요. 오사카에서 G20 회의 끝나고 트럼프가 아베한테 무슨 말을 했습니까? 아, 내가 전번에 말이야, 김정은이 만나보니까 김정은이도 문재인 싫어해. 어? 그리고 내가 한미 군사훈련 안 한다 그러니까 나도 그거 돈 드는 거 싫은데, 야, 김정은도 그거 훈련 안 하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하는 것 같더라. 다시 말하면 트럼프나 김정은이나 둘 다가 문재인 대통령을 아주 우습다라고 본 거죠. 그리고 그것이 바꿔 얘기 말하면은 김정은에게는 아, 내가 생각하기에는 동맹국으로서 문재인이 트럼프를 좀 움직이거나 트럼프에게 내 목소리를 대신해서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인 줄 알았더니 웃기고 있네. 나보다도 더 영향력이 없구만. 그러니까 삶은 대가리 소대가리 뭐 오지라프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9.19 군사합의를 체결했으니까 이제 뭐 미국이 한미 공동훈련을 작년에는 안 했지만 지금 한미연합 공중훈련 원래 Vigilant Ace 수준으로 해야 된대. 범위를 좀 규모를 축소했다 그러지만 사실은 그 디테일한 걸 안 밝혔기 때문에 얼마나 축소했는지는 모르겠어요. 어쨌든 간에 아니 9.19 합의를 해서만 김정은의 시각으로 볼 때는 한미 간에는 어떤 종류의 연합훈련도 없는 걸로 알았더니 사실은 김정은이 제일 무서워하는 게 공중폭격 아니에요. 공중훈련 아니에요. 육상으로 탱크 들고 들어가가 김정은 때리겠어요? 바다로 들어가가 김정은 찾아가 때리겠어요? 미국이 가지고 있는 어마무시한 B-52나 B-1 bomber 같은 정말 김정은의 아버지 김정일도 이라크 전쟁 때 B-52를 끌고 B-1 bomber를 끌고 이라크 들어갔을 때 너무 놀라가지고 김정일이 땅속에서 49일 동안을 햇빛을 보러 안 나왔다는 거 아닙니까? 전설이 아니고 히라이 히사시라는 일본의 북한 전문가가 이거 자료를 모은 걸 프린트해가지고 저희 방에 한번 가져왔다는 얘기도 제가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말로는 9.19 합의해서 그런 걸 하나도 안 할 줄 알았다는 거지, 김정은으로는. 왜냐하면 지상, 육상, 해상에서는 어떤 훈련도 위협적인 훈련도 안 한다고 했는데 아니 공중에서 훈련을 하다니. 이 김정은의 생각에는 이런 훈련을 미국이 하자 해도 문재인 대통령이 나서가 그건 절대로 안 합니다 하고 뜯어 말릴 줄 알았더니 한 해는 안 하는 것 같더니 올해는 또 미국이 야 공중훈련 같이 해야 돼. 너들 혼자 막을 힘도 없으면서 하니까 규모 축소해가 한다. 또 F-35 김정은이 기분 나빠 죽겠다. 그거는 정말 가져 들어오지 말았으면 좋겠다 한데 그거 가져 들어온 거예요 지금. 가져 들어와가 훈련에 쓰겠다고 하고 있으니 김정은이 볼 때에 너야말로 진짜 너라는 건 문재인 대통령 보고 정말 배신자다. 너 못 믿는다. 세 번째로는 남북 경협. 말만 나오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남북 경협으로 뭐 북쪽을 당장 살릴 것처럼 떠들었어요. 근데 실질적으로는 남북 경협으로서 북한에 줄 수 있는 기대치는 어마어마하게 높여놨지만 왜 남북 경협을 말할 때마다 우리 민족끼리 하자라고 떠들었단 말입니다. 근데 사실 미국의 대북제재, 유엔의 대북제재 앞에서 한국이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돈을 줄 수 있는 방법도 없어요. 그럼 미국이 안 된다니까 아무것도 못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트럼프는 계속 웃지만 웃고 we fell in love, 우린 사랑에 빠졌어. Kim is a wonderful guy 하고 떠들지만 돈줄은 갈수록 점점 더 목을 죄입니다. 이런데 한국이 나서가지고 중간점에 김정은 생각에는 문재인 대통령이 나서가지고 그래도 살려줘야 되니까 돈은 좀 제대로 줍시다 하고 압박을 가하면은 트럼프가 말을 들을 줄 알았더니 2018년 한 해 동안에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북한에게 돈줄 풀어주라 하는데 갈 때마다 돈줄을 풀어주자는 동의를 얻어내는 게 아니라 각 나라로부터 북한에 대한 제재를 더 강화시키자는 것만 계속 받아 나오니까 김정은 생각에는 문재인 너는 내 앞에서 사라졌으면 좋겠다. 아예 말도 하지 마라. 예? 그런 상황에서 뭐 때문에 김정은이 오고 싶겠어요? 아세안 국가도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가 초청한다고 해서 다른 아세안 국가들이 그렇게 대환영을 할 것 같아요. 전 세계가 지금 유엔 안보리 제재 때문에 초미의 관심을 갖고 있는데 더더구나 아세안 국가 그들이야말로 지정학적으로 앉은 자리에서 중국과 미국 사이에 앉아서 중국한테는 내놓고 싫다 소리 못하고 미국 오면은 그 속에서 가지고 있던 감정을 그대로 다 드러나서 헬프해서 우리하고 손잡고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하는 입장인 아세안 국가들인데 그 미국이 제일 눈에 가시처럼 손톱 밑에 가시처럼 보고 있는 북한에 대해서 아세안 국가들이 웰컴을 한다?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또 개인적인 이유도 있죠. 제가 이미 방송을 여러 번 했습니다마는 개인적인 이유, 김정은 건강이 아주 안 좋습니다. 지금 김정은이 7월달 이후에 공식적인 자리에 스틸 사진 한 장의 사진을 제외하고는 고정된 사진을 제외하고 이 영상으로 나오는 게 없다는 거 아닙니까? 영상으로. 10월 10일 날 금수산 태양궁에 참배하러 왔는데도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한여름 옷을 입고 왔어요. 그리고 며칠 있다가 백두산에 가서 백마를 타고 삼지연까지 올라가서 백마를 타고 휘날리는 모습을 보였다고 폼을 잡는데 모자도 안 쓰고 삼지연 꼭지까지 올라갔습니다. 해발 1400m 가까이 되는데요. 근데 그렇게 높은 데를 말을 타고 달렸는데 머리카락 하나 실올 하나 흔들어지잖아요. 그래서 저는 계속 가짜 그림이라 그럽니다. 가짜 사진이다. 말은 분명히 탔지만 말을 타고 그까지 간 게 아니라 뭐 스튜디오나 안 그러면 평지나 이런 데서 말 타고 몇 바퀴 도는 사진을 가지고 찍었을 거다. 그리고 말 타고 올라가는 그림에서 사진에서 말도 사람도 그림자가 없어요.
아, 눈 때문에 안 보인다고요? 그 전에 다른 사진도 또 올렸습니다. 그때는 말과 사람이 타는, 그때도 현송월 김여정과 같이 탄 사진이 있더라고요. 그림자가 다 나오게 돼 있습니다. 그림자가 없는 사진, 이거 어디서 찍었다는 얘기입니까? 대낮에 찍었다면 그림자가 당연히 나오죠. 뭐 삼전 같은 그런 날씨가 쌀쌀한데 올라가면서 밤중에 올라갔을 리는 없잖아요. 밤중에 올라갔으면 배경이 까매야죠. 아니라는 거죠. 김정은은 지금 건강이 안 좋아가지고 이 특히 하지 혈액순환의 문제도 있고 급각살, 제가 자꾸 얘기하지만 다리가 꺾이는 수족을 제대로 못 쓰는 이런 것도 있고, 또 전에 보니까 다리에 통증이 있더라고요. 통풍이 있더라고요. 통풍. 이런 것 때문에 제대로 지금 걷지를 못하는 거예요. 밖에 안 나오잖아요. 10월 10일도 그렇지만 그 중요한 SLBM 발사식에도 김정은이 직접 안 나왔습니다. <coughs> 자기가 밖에 나오지 않으니까 혹시라도 자기의 지도력이나 자기 신상에 문제가 생겼을까 의심할 것 같으니까 필요 이상으로 더 많은 횟수의 방사포, 장사정포, 미사일, SLBM까지 탄수함 발사 탄도미사일까지 지금 날리고 있는 겁니다. 분명히 건강이 안 좋기 때문에 삼촌도 불러들이고 그리고 고모부도 불러들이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뭐 그게 정체성을 더 강화하고 혹은 이제는 자기가 힘을 가졌으니까 보란 듯이 불러들이는 거다. 아니면 김평일이 더 이상 자기의 위협 세력이 아니니까 불러들였다. 아니면 뭐 군부의 쿠데타가 났다. 전 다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김정은 건강이 안 좋습니다. 많이 안 좋습니다. 누군가가 측근이 옆에 있어줘야 이 바람막이 역할을 하거나 최소한 이 눈동자 역할은 할 겁니다. 뭐가 어떤 짓을 하는지 김여정이 혼자 다 할 수 없죠. 아무도 없습니다. 옆에서. 최룡해가 있지만 최룡해는 믿을 수 있는 존재이기도 하지만 가장 불신해야 될 존재예요. 자기 만약에 김정은이 물러날 때에 가장 유력한 후계자 내지는 유력하게 정권을 잡을 수 있는 힘이 최룡해 갖고 있으니까 노동당의 부위원장으로 데리고 있지만 실질적으로 가장 두려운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들어와서 경계망을 쳐주도록 자기 인척, 친척, 혈족을 불러들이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 건강이 안 좋아서 못 옵니다. 또 다른 이유는 지금 미국에게 하루가 멀다 하고 연말까지 연말까지 새로운 테이블을 내놔라, 계획서를, 시간표를 내놔라 한 얘기는 극도로 초조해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동시이행서를 쓰작하는데 동시이행서가 그게 필연적으로 들어가야 될 게 핵을 완전히 포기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그게 미국이 바라는 거예요. 근데 김정은은 핵 포기할 생각은 추호도 없어요. 평화협정이나 뭐 그런 얘기까지는 안 했지만 제재 풀어주고 체제 보장해주면은 협조하겠다 정도인데 그걸 하겠어요? 자, 그걸 안 하려고 하니까 김정은이 지금 죽을 지경이 뭡니까? 계속 미국에 돈줄 줘야 돼. 최근에는 인신매매 금지법까지 했습니다. 또 원래 국방수권법에는 뭐를 해야 되는가 하면 단일 법안으로 브링크 액트를 넣었어요. 브링크 액트라는 것은 다른 말로 오토 웜비어 법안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국제금융망을 쓸 수 있는, 거기에 접근할 수 있는 길을 모두 차단하는 겁니다. 금융망을 통한 은행 거래나 금융거래를 전부 북한이 전 세계 어느 나라와도 금융거래를 못하도록 차단하는 법이에요. 그 이번에 국방수권법에, 내년 국방수권법에 반영되도록 지금 상원 하원이 동시에 찬성해서 올립니다. 사실은 작년에 그 법을 올리려고 했는데 트럼프가 더 이상 억압은 하지 말자, 추가적인 제재는 가하지 말고 지켜보자라고 했습니다. 이번에 트럼프가 설사 no를 해도 올릴 겁니다. 그거 올리면 뭐가 문제냐? 바로 중국의 secondary 보이콧이 들어갑니다. 북한이 직접 돈 거래를 못하도록 해도 북한과 관련되는 돈을 중국이 다른 사람을 시키거나 중국이 직접 하거나 중국의 기관이 하거나 중국의 사람이 하거나 중국 국가가 개입해서 하는 경우에는 전부 중국에게 피해가 돌아갑니다. 중국이 함부로 못 움직이죠. 돈줄 완전히 끊어졌습니다. 이런 김정은이 부산에 병든 몸을 이끌고 찔뚝거리는 모습을 보이면서 띵띵 부은 얼굴을 보이면서 시커멓게 탄 얼굴을 보이면서 돈 몇 푼 준다는 약속도 없는데 돈도 지금 쉽게 줄 수 없어요. 김대중 때처럼 뭐 캐시 다발을 주고 있을 수가 없어요. 전부 눈이 시뻘겋게 유엔 제재에 이 진짜 눈이 맨눈으로 해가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그런데다가 자기가 믿을 수 없다는 건 노골적으로 얘기했죠. 너 앞으로 나하고 얘기하지 마. 나는 트럼프하고만 얘기할 거야. 김정은은요, 트럼프가 재선되기를 간곡히 바랍니다. 겉으로 미국을 그렇게 욕하고 있지만 트럼프하고는 딜이 될 것 같다는 기대를 갖고 있어요. 그러니까 다른 대통령 들어와서 쉽지 않다는 거죠. 사실상 다른 기회에 제가 한 번 더 얘기하겠지만 미국 민주당이 집권하면은 전쟁 가능성이 훨씬 더 높습니다. 트럼프는 전쟁 아닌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거고, 민주당이 지금 공화당에 압박을 넣는 건 뭡니까? 트럼프 네가 김정은에게 너무 몰랑하게 대해준다. 더 겁을 줘라. 계속 그 압박을 넣고 있습니다.
때문에 김정은은 트럼프와는 미국과 북한 간의 얘기가 아니고 트럼프와 김정은이라는 하이 레벨의 아주 높은 상위 계층에서 인간적인 관계로 대화가 되기 때문에 트럼프를 놓치고 싶지 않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재선되기를 바라고 트럼프 재선을 확신을 북한은 못하고 있으니까 트럼프가 트럼프 재선을 압박하기 위해서라기보다는 더 큰 이유는, 직접적인 이유는 트럼프가 재선이 될지 안 될지 확신이 없으니까 재선됐으면 좋겠고 안 될 경우를 대비해서라도 올해 내로 트럼프로부터 뭔가 확답을 받아내야 숨쉴 구멍이 만들어진다 생각하고 계속 지금 밀어붙입니다. 그 숨쉴 구멍이 뭐냐? 미국이 yes 안 하면 나는 중국한테 가 붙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연말까지 시간표를 내라, 계획표를 내라고 미국에게 압박하고 동시에 시진핑에게는 내가 연말 내로 북경을 찾아가 형님을 찾아가 뵙겠습니다. 그때 허심탄회하게 얘기합시다. 예. 이런 상황인데 진짜 생존 전략이에요. 근데 뭐 여유스럽게 돈도 지가 원하는 만큼 뭉탱이 돈도 주는 것도 아닌데, 어? 부산까지 병든 몸을 끌고 와 환영하지도 않는 무리 속에 시간을 낭비하면서 이건 타견민 아니라 타견민 할배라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쇼만 하는 거예요. 올지도 모른다라고 하는 이유는 그게 국내 정치에 뭔가 평화라는 용어를 써놔놓고 평화라는 우산하에서 한 표라도 더 끌어들일 수 있는 국내 선전용으로는 쓸지 몰라도 아직도 속고 계십니까? 국민 여러분 중에는 아직도 속고 계신 분이 있다면 정신 차리십시오. 당을 초월해서 김정은에게 시간 쓸 마음의 여유, 경제적 여유, 정치적 여유가 있으면 빨리 지소미아 문제부터 먼저 푸세요. 문재인 대통령. 지소미아 얘기는 다음 편에서 얘기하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공감하시면 좋아요, 구독, 공유를 부탁드리겠습니다.